사람은 아는 것 말고 있습니다. 아는 것 말고 육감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고 아는 것 말고 있습니다. 사람들이 몰라서 그렇지, 그런 게 있는지 몰라서 그렇지 아는 거 말고 있어요. 그거 뭐라고 말로 할 수가 없어요. 그냥 아는 거 말고 있어요. 아는 걸 것이 전부가 아니에요. 아는 거 말고가 말고 있어. 예, 아는 거 말고. 그거는 뭐 영상을 보고 법문을 뭐 법문이 이렇게 이해가 돼서 그런 거하고 전혀 상관없는 아는 거 말고가 있어. 음, 아는 것 말고. 아는 것 말고가 있어. 그래서 우리가 며칠간 이렇게 공부하면서도 법문 시간에 뭐 들었나 생각하는 그건 전부 본래 망상이에요. 분별심이에요. 그거 말고가 있어요. 그거 말고. 자기가 해량할 수 없는 이해하고 뭐 감지하고 하는 거 말고 말고 그냥 그 이외에 뭐가 있어요. 그 이외에. 그거 아닌 거기다가 이름을 붙이면 또 그 단어를 통해서 개념이 딱 떠오를 테니까 아무 단어도 제가 안 붙여요. 거기에 대해서는. 아는 것 말고가 있습니다. 아는 것 말고.